예, 반갑습니다. 예, 오종혁 국어선생입니다. 자, 오늘은 인문·예술 네 번째 놀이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놀이는요, 한마디로 자아 표현의 한 수단입니다. 그래서 자발적이다. 그렇죠? 예, 스스로 행위를 하는 겁니다. 타율적인 게 아니에요. 그래서 즐거운 현실을 가상에서 경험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몰입하는 활동이 바로 놀이에 대한 핵심적인 개념이 되겠고요. 그 하이징아와 카유아라는 그 사람이 나오는데, 하이징아는 이제 놀이를 어떻게 봤느냐, 놀이 그 자체의 목적을 둔 겁니다. 그러니까 특정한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이 놀이를 그 자체로 본 거죠. 독립된 자체로. 이러한 개념을 아시고요. 이 카유아는 이 하이징아의 이러한 생각을 그대로 받고 계승합니다. 그래서 놀이를 특정 목적을 이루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그 놀이 자체에 대해서 확장을 하면서, 확충하면서 훨씬 더 확장한 된 영역으로 끌어올립니다. 그래서 학문적인 대상으로 이제 카유아가 하이징아의 놀이를 어떻습니까? 더 발전되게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특히, 특히나 이 네 가지의 그 분류, 그렇죠? 요 영역을 네 가지로 분류한 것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학교 시험에 혹시 출제된다면 너무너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별을 좀 많이 깔아볼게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이 첫 번째 네 가지 영역 중에 첫 번째 아곤입니다. 아곤. 그렇죠? 이 아곤. 아곤이라는 건요, 경쟁이라는 뜻입니다. 경쟁. 그래서 승리에 명확한 가치를 둔 것이 아곤이고요. 또 기회의 평등, 즉 인위적으로 설정한, 설정한 거거든요. 절대적 평등이 아니라 기회의 평등입니다. 그래서 승리자가 패배자보다 우월하다는 인식을 갖는 것이 바로 이 기회의 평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참여자는요, 놀이의 참여자, 지속적인 관심도 가져야 되고 또 노력도 필요하고 의지도 필요한, 예, 그러한 그 특성을 갖고 있습니다. 아곤이. 그 다음에 일레아라고 있는데요. 일레아는 이제 운, 우연, 그렇죠? 예, 운명에 맡기는 겁니다. 그래서 참가자의 승리 의지라든가 능력 발휘는 이 놀이 결과에 미치지 않는 겁니다. 영향력을. 예, 영향력이 상실된 거죠. 또 아곤의 참가자와는 태도가 정반대겠죠. 당연히 여기는 명확한 승리의 가치를 갖고 의지를 강하게 가질 건데, 이 알-, 일레아는 운에 맡기니까 어떻습니까? 예, 전혀 반대의 그 태도를 취하겠죠. 그래서 기대 심리라든가 막연한 쾌감에 예, 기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 평등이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또 아곤하고 공통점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 공통점, 차이점들을 정확하게 예, 기억을 해주셔서 예, 우선 기회 평등이 있다라는 측면에서는 이제 같습니다. 그렇죠? 예, 하지만 태도는 정반대다. 그리고 여기서는 예, 의지가 있지만 여기서는 의지가 없다. 이렇게 구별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이 화살표는 이제 규칙이 있는 방향입니다. 규칙이 있다는 뜻이고요. 이쪽으로 갈수록 의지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해서 크게 이렇게 도표로 기억을 하시면 시험 보실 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일레아라는 것은 이제 기회 평등에서는 이제 어떻게 이야기가 되냐면 위험이 어떻습니까? 증가할수록 보상도 비례해서 증가한다. 이러한 개념 이해하시고요. 이 mimicry는 어떻습니까? 흉내나 모방이라는 뜻이거든요. 가상의 공간에서 가상의 인물이 되어서, 그렇죠? 마치 그 소설 속, 그렇죠? 예, 문학, 문학에서 배우는 소설 속의 인물처럼, 영화 속의 어떤 주인공처럼, 예, 허구적 세계에서 자유롭게 향유하는 게 mimicry입니다. 그래서 내면에 숨겨진 자아가 예, 표출되는 곳이 이제 mimicry가 되겠죠. 그래서 내재적인 욕망이 충족되는, 그렇죠? 예, 그러한 공간 세계가 mimicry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학교 시험에 나올 때 요것을 아마 그 문학에서, 그렇죠? 예, 문학의 소설 같은 작품을 예로 들 수도 있다라는 거, 예, 확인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링크스라는 건요, 현기증입니다. 말 그대로 현기증. 그 진행 과정이 에서 의지의 개입이 전혀 필요 없고, 그렇죠? 일시적인 흥분과 쾌감을, 예, 요거가 쾌감을 누리는 거고요. 억제된 감정이 분출되면서 황홀감을 맛봤습니다. 그래서 당사자 일링크스와 목격자 일링크스로, 예, 대별된다는 거, 요거까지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네 개를 동시에 비교할 때 요 화살표로, 이 화살표 방향으로 가는 게 이제 규칙이 있는 거고요. 요쪽 화살표로 가는 것이 이제 의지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를 서로 견줘서 예, 보시면 좋겠고요. 자, 근데 이제 요 네 가지의 그 영역을 또 이제 이론상 여섯 개의 조합으로 만들었다라는 건데요. 요게 이제 학교 시험에서 삼 점짜리로 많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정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학교 시험에서 고난도 문제가 여기서 출제되지 않을까. 최소한 문제가 반드시 출제될 것이다 라는 예측을 해봅니다. 자, 이런 것이 이제 개별적으로도 또 결합할 수도 있다. 그렇죠? 개별적으로 결합할 수도 있고 구체적인 것에서 개별적으로 결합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고요. 이론상 여섯 개의 조합이 가능하다. 이것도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자, 첫 번째로 이제 있을 수 없는 조합, 또 두 번째 우발적인 조합, 세 번째 근원적인 조합으로 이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있을 수 없는 조합은 우리 요 표에서 이렇게 X자 모양입니다. 그렇죠? 규칙과 mimicry, 아곤과 일링크스는 예, 있을 수 없는 조합의 유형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발적인 조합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된 거죠. 이렇게, 그죠? 직선으로 수직으로 내리는 아곤과 mimicry, 일레아와 일링크스가 바로 있을 수 없는 조합입니다. 그래서 일레아와 일링크스는 요, 요거죠. 예, 요거는 가장 강력한 몰입을 줍니다. 그래서 시험에 예, 요게 잘 나올 것 같아요. 특히라고 강조를 했거든요, 책에서. 최고조의 정신적 긴장감을 노린다. 그러니까 이러한 가장 강력하고 최고조란 말이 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또 아곤과 mimicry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셔서 시험 보실 때 예, 반드시 이렇게 표로 예, 여백에다가 시험지 여백에다가 이렇게 그려주시면 훨씬 더 예, 분류가 쉽겠습니다, 여러분. 또 세 번째는 이제 근원적인 조합인데요. 근원적인 조합은 예, 여기 가로로 이제 위아래죠. 아곤과 일레아, 그 다음에 mimicry와 일링크스가 됩니다. 그래서 이 근원적인 조합도 중요한데요. 속성은 규칙의 유무에 의해서 예, 나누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의지와 상관없는 것들이 어떻습니까? 의지가 내포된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상호 보완적인 관계거든요. 이런 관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상호 보완적 관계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이 독서를 많이 열심히 하셨을 텐데요. 오늘은 그 독서한 것을 바탕으로 한 장에 이렇게 정리를 해서 시험장에 가시더라도 어, 혼돈하지 않으시라고 오늘 한번 방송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자, 다음 시간에 또 예, 여러분을 뵐 기회가 있을 텐데요. 예, 좋아요와 예, 많이 구독을 해주시고 보신다면 또 계속해서 올릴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좀 예, 응원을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